다행히 바꿔줄 모양입니다. 네, 28번 버스 타고 종점까지 왔습니다. 버스를 오트 호스텔을 출발해서 124번, 103번, 그 다음에 파이널 28번 버스 타고 종점까지 이렇게 왔는데, 시간적으로 지금 9시 13분, 그러니까 1시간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서 빅알마티 호수까지는 편도 16km 나오는데요. 오늘 내가 7시 50분 밤기차를 타고 카자흐스탄 중서부, 남서부 쪽에 위치한 심켄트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후 6시까지는 숙소에 도착해서 짐을 찾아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로 4시 정도까지는 내려와야지 됩니다. 그래서 꼭 호수를 보지 못하더라도 시간 조정을 해서 알맞게 내려오도록 걸을 예정입니다. 오케이.
Yeah.
<laughs> 샤샤.
How long is your trip?
1 month.
1 month? Here in Kazakhstan?
Yeah.
Have a great time.
Yeah, thank you.
Can I make a photo for my girlfriend?
Huh?
Can I make a photo?
Yeah. Okay. Hey, bye.
Bye bye.
아직 2km 정도밖에 안 걸었는데 아주 제법 큰 댐이 나왔습니다. 수문을 열어놔서 물소리가 우렁찹니다. 여기서 보행자는 요 옆에 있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물을 그냥 다 흘리고 있네요. 조수하지 않고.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현다이 중기계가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덥네요.
버스 종점에서 3.4km 정도 지점에 이와 같이 이제 주차장, 대형 주차장 위주로 해서 있고, 여기 뭐 무슨 매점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방갈로 같은 소형 목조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숙박으로 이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저 뒤에서 봤을 때 어떤 무리인가 했더니 병아리들입니다. 햇병아리도 있고 조금 큰 병아리도 있는데 저 중에 큰 병아리 저 맨 뒤에 있는 녀석 같습니다. 가 나한테 돌멩이를 던졌었습니다. 방금 만난 학생들, 여기 지역의 고등학생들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4.3km 왔는데 여기서 얼마나 호수까지 걸리냐 했더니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가까우면 좋겠습니다. 산기슭에 침엽수들이 멋진 문양을 그리면서 서 있습니다. 이들 나라 중앙아시아 쪽에 평지나 계곡에는 미루나무, 포플라 이라는 것들이 서 있고요. 산의 경사면 에는 어김없이 뭐 전나무 등석으로 보이는데 저와 같은 뾰족한 침엽수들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가족끼리 이렇게 와서 놀고 있습니다. 모토바이크 금지, 기타 등등 금지, 수료 설치. 설산이 가까워졌습니다. 여기 버스 종점에서 6.6km 지점, 가까워 보여도 저기 설산 밑에 중턱까지는 뭐 적어도 3, 4km는 되겠죠. 이 아래 차에 타고 있던 폴리스가 꽃장 가라고 했는데 여기는 뭔가 통제 구간인 것 같고, 그렇다고 이렇게 돌아가자니 여기는 가르쳐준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전기자전거 오토바이인가요?
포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파이프라인을 아마 타고 올라간다 하는 그런 소문들이 있어서 한번 어찌 됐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파이프라인 시작입니다. 파이프라인을 타고 올라간다고 하는데, 여기 보듯이 그 옆으로 소로길이 있습니다. 이 파이프라인 굵기는 1m 정도 직경 될 것 같은데, 여기 파이프라인 막판에는 이와 같이 계단이 생략되어서 요 옆에 돌무더기 길로 걷거나 아니면은 여기 쇠밧줄을 연결을 해놔서 이거 잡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 경사가 급해서 요 쇠밧줄을 잡지 않으면은 올라가기가 매우 힘듭니다. 요 경사하고 파이프라인 경사하고 같겠죠. 아까 저 파이프라인 시작점에서는 급경사 구간만 파이프가 보였고, 좀 완경사 구간에 파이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호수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러면은 거의 2.78km의 파이프 구간이 되겠습니다. 쉬었다 가겠습니다. 지금 버스 정거장에서 파이프라인이 또 이렇게 전개되네요. 한 150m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저 위로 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마티 호수가 아마 저 언덕 위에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요 앞으로 보이는데 여기는 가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여기로 가면 빠를 것 같은데.
빅알마티 호수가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저기 초소에서 뭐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하는데 눈치껏 판단해 보면 여기서 오른쪽으로는 가지 말고 왼쪽으로만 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빅알마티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한 지 3시간 12분 30초 걸렸고요. 여기까지의 거리는 10.6km 나왔습니다. 구글 맵으로는 16km인데 자동차 도로 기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주 물빛이 기가 막힙니다. 점심 먹고 12시 55분 하산하기 시작합니다. Hello guys.
What?
야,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scending?
Yes.
야, 나 어?
Did you see the big lake?
Big Lake, okay. 2.5 kilometer or 3 kilometers from here.
Oh, really?
Yeah.
Oh, cool.
<laughs>
Have you seen the lake?
Huh?
Have you seen the lake?
Yeah. Of course. <laughs> You. 젊은 친구들이 많이 파이프 위를 올라와서 걷기에 비록 내려가는 길이지만 조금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더 위협적이죠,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에 경사도는 아주 급경사는 아니고 중간 정도.
그 파이프 라인의 높이도 상당히 높아요. 한 2m 정도인데 여기는 비교적 낮은 구간이라서 높이가 올라오기가 수월했습니다. 높은 구간은 올라오기도 파이프에 올라타기도 힘들어요. No China, Korea.
Korea.
Do you know Korea?
Korea.
Korea.
Yeah. I love Korea.
I love Kazakh.
Ah,
요. 우연하게 유명한 유튜버이신
같이 찍어요.
크리스탐 씨를 여기서 만나게 됐습니다.
같이 찍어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탐 씨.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인터뷰.
카자흐스탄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어제 유튜브 보면서 우연히 확인했는데 벌써 그쪽 어디 먼데 가신 걸로 봤는데
아, 네. 네, 이제 어제야 돌아와가지고 다시 이제 빅알마티 오르고.
쉴 새 없이 그냥 다니시나요? 어?
<laughs> 아니, 쉴 새 없이 다니는 건 아닌데 어저께 그래도 일찍 시내로 들어왔거든요. 한 12시쯤에?
아, 그래요?
그래서 어제는 피곤해요.
피곤한 기색도 하나도 없으시고.
아직 다리 근육통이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유튜브 하세요?
저는 기록용, 개인, 아무도 모르는 유튜버.
아,
예, 예.
아, 이제 벌써 올라갔다 오신, 얼마나 걸리셨어요?
예.
이제 한 3시간?
거의 다 내려와서 유명 여행 유튜버이자 캠핑 유튜버이신 크리스땀, 이분을 만나서 수다를 좀 한 10여 분 떤 것 같아요. <laughs> 자, 여기서부터 이제 파이프라인 올라타거나 또는 이제 급경사가 시작되는 그런 구간이었는데 대략 1시간 정도 내려오는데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 것은 대략 1시간 반, 이쪽 저쪽 잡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후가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 옆에 뭐 샘물도 나오고 해서 캠핑 또는 뭐 바베큐 뭐 이런 것을 즐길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말 타는 사람이 있네요. 여기 사슴이 있고 요 다리를 건너면은 여기가 버스 종점입니다.
지금 28번 버스가 서 있네요. 뭐 바로 출발하지는 않겠지만 바로 탈 수는 있겠습니다.